지금 저는 망정포구에 지금 왔습니다. 이 포구는 지금 과거에 그 여러 포구들 중에 옛날 그 포구 원형이 그대로 남아 있는 곳은 이 포구밖에 없다고 합니다. 현재는 간조 기간이라서 이제 물이 빠져 있는데, 지금 이제 그 홈이 파여 있는 이쪽이 이제 배가 드나들었던 그런 출입구가 되겠습니다. 요 비는 망장포 내항 보수공사 기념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바위 이 움터가 지금 보이는데, 이것은 어떤 뭐 과거에 우리 선조들이 아마 살았던 공간이 아닌가 싶네요. 이 출입문이 이제 옛날에 우리 그 어선들이 이쪽으로 출입을 했던 곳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이 포구 지금 밑에 내려오니까 상당히 넓습니다. 한 200, 한 200, 300평 되는 그런 규모가 되네요. 그런 석돌은 배가 정박할 때 밧줄로 묶어놓은 그런 고정 돌이 되겠네요. 이제 장소를 좀 옮겼습니다. 지금 요 보이는 망정 포구는 이제 현대식 포구로 건축된 망정포항이 되겠습니다. 등대가 있고요. 여기는 하레리 어촌계 사무실도 보입니다. 지금 파도가 뭐 간조지만은 이제 서서히 물이 지금 만도로 지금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파도가 아주 심하게 치고 있는데, 어제까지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. 한라산이 어제부터 오늘 12시 기준까지는 약 350mm가 내렸고요. 서귀포에는 약 150mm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. 지금 운무가 많이 끼어 있고 기상은 썩 좋지 않습니다. 지금 그 망장 포구 위로 지금 올라와서 현재 그 물이 포구 내로 지금 들어오는 모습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주 경치도 아름답습니다. 지금 주변에 나무들이 우거져 있고 운무가 있지만은 상당히 경치가 좋고 정말 우리 선조들의 그 지혜를 엿볼 수 있는 그런 포구가 되겠습니다. 망장포구 그 원형을 보기 위해서 다시 그 포구 좌측으로 지금 다시 그 길이 있어서 내려와 가지고 지금 다시 그 포구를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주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간조에서 이제 만조로 지금 물이 서서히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올레길 5코스를 걸으면서 오늘이 6월 14일입니다. 이 망장포구에 다시 왔습니다. 지난번 때는 간조라서 물이 없었는데 지금도 완전히 만조는 아닌데 지금 현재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요 보이는 출구가 고려시대 때부터 축조된 이 포구가 저 출입구를 통해서 배들이 들락날락했고 이곳에서 물건을 싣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. 참 장관이 있네요.